우리가 왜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합니까? 왜 우리가 오랜 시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 기도합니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동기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참 많은 박해를 받아왔어요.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는 잘 참고 견뎌냈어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일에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안다. 네가 몸된 교회를 위한 그 희생과 수고와 인내를 내가 안다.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의 명예를 위하여, 주님의 이름이 손상되지 않기 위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억울해도 좀 참고 손해를 보아도 참고 그렇게 인내하면서 게으르지 않고 살아왔다는 거죠. 성도들의 수고와 희생이 없이는 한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준 시대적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되려면 반드시 거기에는 성도들의 희생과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흘리는 그 땀방울과 눈물과 희생과 헌신을 예수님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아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실 사람은 몰라줘도 우리 주님이 알아주신다면 우리는 그것만으로 만족할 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전히 교회를 다니고 있고, 여전히 선한 일도 하고 있고, 여전히 핍박 가운데서 잘 참고 있고, 이단과의 싸움도 잘하고 있는데 주님에 대한 그 처음 사랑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단순한 책망이 아닙니다. 다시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게 중요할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동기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감사가 사라져요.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불평과 불만이 나와요. 신앙생활을 해도 다 계산적으로 합니다. 주님은 책망만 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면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지 그 처방을 내리셨어요. 어디에서 사랑이 떨어졌는지 식어졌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언제부터 주님과 멀어졌는지를, 그 원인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찾아보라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진 원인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회개하라는 거예요. 우물쭈물대지 말고, 누구 때문이라고 핑계하지 말고, 변명의 구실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단번에 단호하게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탕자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던 것처럼 행동으로 옮기라는 거예요. 만일 회개를 촉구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겠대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거예요. 가장 큰 저주 이가봇이죠. 주님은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그 촛대를 옮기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들은 우리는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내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이유를 분명히 깨닫고 그 이유를 찾았다면 회개하고 다시 처음 행위를 가짐으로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